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지금이 이른 아침 시간인데요. 제가 오늘 일정이 좀 바빠서 일찍 이렇게 영상을 담지만 언제 편집해서 올릴지는 제가 모르겠어요. 이게 하루하루 우리 철쭉들이 그 힘든 과정을 지났으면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줘서 너무 고맙고요. 이 꽃은 여러분 보시면 상당히 재미있을 거예요. 꽃마다 이 속에 이 모양이 좀 특이하게 나오거든요. 이게 처음 이 꽃을 보고서 제가 엄청 놀랬고, 그래서 이 아이를 키우게 됐어요. 속에 무늬 들어있는 애들, 이렇게 한 가지 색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이제 투톤으로 나오는데 이 흰 무늬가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나오더라고요. 여기도 보세요. 잘 보이지 않아요. 이렇게도 나와요. 이렇게 보면은 철쭉은 요술을 많이 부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. 모두 다 핀 다음에 찍으려니까 또 지는 애들도 생기고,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한번 찍어봅니다. 이 아이는 무늬종 먼저 한번 보여드렸었어요. 요 보세요. 여기 삼색집인지 엄청 키가 컸어요. 예쁘죠? 강한 햇빛을 보고서 크면 꽃 색깔이 조금 선명하게 나옵니다. 이 아이는 화분이 제가 깨진 화분인데 분갈이를 해주지 않고 큰 화분 안에 넣어놓고서 <laughs> 지금 몇 년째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. 보세요. 꽃이 이 아이가 좀 큰 편이고 색깔도 조금 더 화려한 쪽도 있었어요. 첫 번에 핀 꽃이 이렇게 졌는데 붉은 톤이 조금 더 들어갔었는데, 지금은 제가 여기 반그늘에 갖다 놓은 지가 한참 됐기 때문에 얘네들이 꽃 색상이 조금 옅어지지 않았나 싶어요. 참 이렇게 좀 밝지 않는 색상으로 나오는데요.
또 작년에 이 꽃이 엄청 많이 피워줬었어요. 정말 한 화분 가득 폈었었는데 올해는 물 관리를 제대로 못했었는지 이쪽에 봉우리들이 다 말라서 떨어졌어요. 그래서 한쪽만 이렇게 피고 있네요. 난 화분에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데요. 그래도 물만 제때제때 잘 주면 잘 산답니다. 얘네들은 적은 용기에서 살 수도 있는 그러한 애들이라 그래서 분재로 키우는 거예요. 영양분이 필요 없고 많은 영양분은 필요 없어도 물만 잘 줘도 잘 사는 아이들. 이렇게 꽃이 이쪽 없는 쪽도 이렇게 많이 폈었었는데 우리 제가 관리를 잘 못했었어요. 또 이 아이도 제가 한 30년 키운 아이인데 이 아이도 가운데 이렇게 다 불에 타서 죽었잖아요. 근데 이 밑에서 새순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색깔을 많이 싫어하는 편이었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은 참 예쁘다고 하시더라고요. 취향이 다르니까요. 또 이쪽에 또 다른 색깔이 철쭉이 폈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겹꽃이에요. 이중으로 겹꽃 피는데요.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은데 은은한 멋을 보여주는 철쭉이에요. 근데 이름은 제가 잘 모르고 키워요. 이게 오라버니께서 키우던 것이 그대로 왔고 또 오라버니가 안 계신 상태에서 제가 접했기 때문에 이름을 모르고 있고, 저희 친정 오빠도 엄청 꽃을 좋아하셨어요. 저희 형제들이 모두 다 그렇게 꽃을 좋아하더라고요. 또 이쪽에 있는 꽃 좀 보세요. 이쪽에는 또 지금까지 보여준 꽃보다 조금 색깔이 짙죠? 짙고 아직은 활짝 피워주지를 않은 상태. 이렇게 예쁘게. 지금 이쪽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제가 몸을 맘대로 어떻게 돌리고 하면서 이 모습을 예쁘게 보여줄 수가 없어요. 꽃만 보여드릴게요. 나무가 분재식으로 심어서 키우기 때문에 전 마사로 이렇게 심어요. 마사로 심고 물만 주고 영양분은 잘 안 주는, <laughs> 몇 년을 키워도 영양분은 안 주고 키워봤어요. 또 이쪽에는 또 이런 색깔이 있습니다. 너무 색깔이 좀 오묘하죠. 정말로 이 꽃을 키우다 보면 아, 세상에 너 어쩜 그렇게 예쁘게 생겼니 그럴 때가 많거든요. 이렇게 아주 정말 색감으로 보면 너무 얌전할 것 같은 표현을 제가 못하겠어요. 표현력이 제가 없습니다. 또 하나의 보여드릴게요. 이쪽으로 제가 왔어요. 제가 삽목을 했는데 먼저 장미 철쭉 보여드렸잖아요. 그 아이하고 색상이 이 아이가 다르네요. 아마도 이 꽃은 어디서 제가 데려왔는지를 기억이 잘 안 나고, 이 꽃도 이제 지고 있네요. 지고 있어요. 참 눈을 행복하게 해줬던 아이. 이쪽으로 와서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 엉덩이에 걸려서 나무들이 부러지지 않을까 걱정이 살짝 되기는 하는데, 요 찔레, 미니 찔레예요. 이 꽃은 미니 찔레인데요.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제가 가만히 보면 이 분홍톤 이런 톤을 꽃을 좋아하더라고요. 흰색도 좋아하고 보라색도 좋아하지만 저희 집에 있는 꽃들이 <laughs> 거의가 이렇게 분홍 투톤으로 나오는 애들이더라고요. 이 철쭉도 아파트 단지에 제가 지나갈 때에 정말 예쁘게 꽃이 펴서 한 가지 작은 거, 이렇게 작은 거 하나 잘라다가 삽목해서 키웠는데 지금 근상이로 키우거든요. 이 아래 좀 보시겠어요? 이렇게 멋지게 지금 크고 있답니다. 두 폭이에요. 두 나무인데 이 큰 화분에 그냥 두 나무를 이렇게 심었어요. 제가 돌돌이 화분 올려놓고 이렇게 돌리는 그거를 저는 이름을 몰라서 돌돌이라고 하는데요. 그 돌돌이를 사다가 얹어놓고서 돌려가면서 여러분에게 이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지금 맘만 먹고 자꾸 잊어버려서 못 사왔어요. 지금 민수맘님께서 이 꽃을 너무 좋아해서 삽목해서 여기 있어요. 요 아이 뽑으면 이제 분갈이 하게 되면 이거 뽑아서 민수맘님한테 제가 선물로 드릴 거예요. 너무 멋지게 자라고 있는 찔레입니다.
여러분이 이 모습을 정말 가까이서 본다면 와, 이쁘다, 잘 키웠다 이 소리 <laughs> 칭찬을 해 주실 것 같은데 이 영상에서는 그 모습이 다 잡힐지 모르겠어요. 예쁘죠? 오늘 제가 어딜 갔다 와서 오후에 오면 저희 집에 지금 피어있는 찔레 장미 저쪽에 엄청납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요 꽃이 아쉬워서 이쪽에서 한번 더 잡습니다. 눈길을 끄는 아이들이 많아요. 꽃봉오리가 많이 맺혀 있는데 아직 피려면 멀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돌려드릴게요. 전체적으로 저희 집을 부분 부분 한 번씩 보여드리고 싶지만 아직도 저희 집은 정리가 안 된 상태라서 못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재까지 피어있는 철쭉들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 뵙고요. 다음에 또 다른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 청주메주였습니다.